조스
조스 법무사랑 당신의 걱정을 덜어요.
덜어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희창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조스 법무사랑 당신의 걱정을 덜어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또 조영현 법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재산이 있고 빚도 있고 또는 빚만 있는 경우라도 재산 한도 내에서 어떤 채무를 부담하고 싶지 않다.
예.
이런 경우에 하는 한정승인을 지금 좀 한번 알아볼까요?
예. 예. 한정승인, 제가 좀 어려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한정승인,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피상속인의 권리와 의무를 포괄적으로 승계한다. 이게 우리 법률에서 정의하는 거예요. 좀 어렵죠?
재산과 빚을 포괄적으로.
예. 예, 포괄적으로 승계한다.
예, 네.
일신전속적인 것이 아니면 포괄적으로 승계하는 거예요. 한정승인이라고 하는 것은 피상속인의 권리와 의무를 포괄적으로 상속을 하되 다만 상속재산의 한도 내에서만 채무를 부담하겠다. 이런 의사표시를 하는 것을 이야기하겠죠.
아, 그러면 그 한정승인도 아까 말씀한 것처럼 언제까지 해야 되나요? 한정승인도?
한정승인도 피상속인이 사망하고 나서 내가 상속인이 된 것을 안 날, 상속이 개시되었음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가정법원에 한정승인 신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제 한정승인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한정승인 이후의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법원에 한정승인 신청을 해서 결정이 나오는데 보통 시간이 한 달 정도 걸려요.
예, 예, 예. 한정승인을 받고 나서, 아, 한 달 정도. 예.
그러면 한 달 법원에서 한정승인 됐다고 나한테 판결문 같은 게 비슷한 게 와요. 그러면 그걸 받고 나서 공고를 해야 돼요. 신문에.
신문에.
예, 신문에 왜 공고해야 되냐면 내가 이만큼의 상속재산을 채권자들한테 나눠줘야 되는데, 아니 상속인이 채권자가 아버지 채권자가 있는지 다 알까요?
네. 예.
모를까요?
잘 모르지요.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겠죠.
대개는 모르겠죠.
예, 아는 경우에는 내가 내용증명이나 이런 걸 통해서 선생님 우리 아버지한테 채권이 얼마나 있는지 신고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면 알고 있는 사람만 이 재산을 나눠주면 될까요?
예. 네. 네. 안 되죠. 모르는 또 채권자도 있죠.
당연히 안 되겠죠.
돌아가신지도 모르는 사람도 많이 있을 텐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신문에 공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신문에 공고를 해야 된다.
예.
자, 한정승인 결정문이 나온 다음에 공고를 했다. 그럼 공고 다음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예. 공고를 2달을 일단 하고 나서 공고하고 나면 채권 신고한 채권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그 채권자들한테 내가 재산을 매달 며칠 날 너희들한테 청산해서 분배를 해줄 테니까 매달 며칠까지 예정된 시간을 잡아서 그때까지 원금하고 이자에 관련해서 채권을 신고하라고 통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 채권 신고 통지까지.
예.
그런데 뭐 어떤 경우에는 아버지가 부채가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들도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경우도 있죠. 예.
그러다가 3개월이 딱 넘어가 버렸어요.
예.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예.
우리 아버지가 집이 한 채 딱 있었어요. 아버지 뭐 설마 아버지가 사업하신 분도 아니고 그래서 이 부동산을 상속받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아버지가 보증 섰네.
아,
보증을 뭐 1,000만 원 쓴 것도 아니고 몇 억짜리 사업 보증을 섰어요.
하하. 예.
나중에 보니까 3개월이 지났는데, 예? 이 보증이 나중에 밝혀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런 경우에는 특별 한정 승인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아, 특별이란 게 또 있구만요.
특별히 한정 승인을 인정해 주는 거죠.
아, 특별 한정승인.
예. 특별 한정 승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빚이 많은지 몰랐어.
예.
근데 채무가 상속 재산보다 많다. 그것을 내가 과실 없이 몰랐다.
아, 몰랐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보증 선 것을 알았다면 아까 그 경우에 3개월 이내에 한정 승인을 해야 되겠죠.
그랬겠죠.
근데 3개월이 지나서 내가 전혀 알지 못했는데 갑자기 알게 된 것은 과실이 없는 거죠. 이런 경우는 특별 한정 승인 신청을 허용하고 있는 겁니다.
아, 법이 특별히 원래 3개월 안에 한정승인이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때 부채가 재산을 초과한지를 몰랐을 때 자구한 채무를 안 날로부터 3개월 안에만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정승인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상속되는 재산을 먼저 파악하고 그 다음에 또 부채도 파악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상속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가정법원에 신청을 해야 되는데 특별한 경우에는 그 채무가 더 많은 것을 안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가정법원에 신청을 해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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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희창 법무사랑, 당신의 걱정을 덜어요.
그러면 오늘은 이 한정승인에 대한 공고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채권 신고 등 절차까지를 알아봤습니다.
네. 네.
오늘 네.
다음 시간에는 이걸 한번 알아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재산 분배에는 뭐 예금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이런 돈이 있을 때는 이렇게 간단하지만 부동산이 있을 때는 또 틀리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머리가 좀 아픈데요.
그렇죠. 예.
그건
부동산은 어떻게 청산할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예. 예.
아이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조스 법무사랑 당신의 걱정을 덜어요.
저스 무사랑 당신의 걱정을 덜어요.